돼요?
최준혁.
형제들아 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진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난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며 사도라 칭함을 감당하지 못한 자니라. 그러나 능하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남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내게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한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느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을 터이요. 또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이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차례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 첫 열매는 그리스도요 다음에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 속한 자요 그 후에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그가 모든 원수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 모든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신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시니까 그 중에 들지 않은 것이 분명하다. 만물을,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자기에게 복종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느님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리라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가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죽은 자들을 위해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미업을 무르익으리요? 형제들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난 날마다 죽노라. 네가 사내의 방법으로 에베소 민족과 더불어 싸웠다면 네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린 씨가 죽지 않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를 뿌리는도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 것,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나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이 썩을 것을 씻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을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을 씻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니 육의 몸도 있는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이 생명이, 생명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 그러나 먼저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돼요?
최준혁.
형제들아, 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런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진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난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감당하지 못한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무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내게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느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을 터이요. 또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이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차례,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 첫 열매는 그리스도요 다음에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 속한 자요 그 후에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그가 모든 원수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 모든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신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시니까 그 중에 되지 않은 것이 분명하다. 만물을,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자기에게 복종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느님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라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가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죽은 자들을 위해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미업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난 날마다 죽노라. 네가 사내의 방법으로 에베소 명소로 덕을 쌓았다면 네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린 씨가 죽지 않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을 알맹이 뿌리노되 한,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 것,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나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이 썩을 것을 씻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을 씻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씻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씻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니 육의 몸도 있는 또 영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이 생명이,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 그러나 먼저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